혹시 제 목소리가 잘 들리신다면 앞쪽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요, 카메라가 있습니다. 카메라. 아, 네, 맞습니다. 카메라를 향해서 손인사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저 이렇게 어, 추운 날씨 속에서도 에버랜드 사파리월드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네, 좋아요. 저희 첫 번째로 만나보게 될 동물 친구는요, 바로 한국 호랑이 친구들이에요. 전래동화 햇님과 달님에서 떡 하나 주면 안 잡아먹지 라고 했던 그 호랑이 친구들이 바로 한국 호랑이 친구들인데요. 여러분들의 오른쪽에서 우리 한국 호랑이 친구가 등장해요. 저희 한국 호랑이 친구들은 추운 지방에서 자라기 때문에 털 길이가 길고 덩치가 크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왼쪽에서도 우리 한 친구가 바로 등장했어요. 저희 친구들 걷는 걸 보시면요, 앞발이 간자리에 뒷발이 고스란히 따라가는 걸 보실 수 있으시고요. 걸음을 걸을 때 발자국 소리가 나지 않기 때문에 그림자 사냥꾼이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왼쪽 발 위에서 우리 또 두 친구가 등장해요. 저희 한국 호랑이 친구들은요, 백두산 호랑이, 시베리아 호랑이라고도 불렸고요. 시베리아 전역을 호령하던 엄청난 최상위 포식자인 친구들이었습니다. 저희 호랑이 친구들은 잠시 후에 한 번 더, 한 번 더 만나보기로 하고 우리 다음 동물 친구 만나보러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러니까 여기 철조망이 다 쳐져 있잖아. 여기 안에서 이제 방사해서 왔는데 이렇게 뒤에 문이 닫고 나면 이제 여기 열리고.
자, 저 이번에 만나볼 동물 친구는요, 영화 라이온킹의 주인공 사자 친구와 악당 역할로 나왔었던 하이에나 친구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등장하게 될 친구들은요, 여러분들의 오른쪽에서 하이에나 친구들이 등장해요. 어, 저희 하이에나 친구들 지금 다 잠을 자고 있네요. 저희 하이에나 친구들은 턱힘이 워낙 강력해서 코끼리 뼈까지 씹어 먹을 수 있고 썩은 고기도 소화시킬 수 있는 튼튼한 위장을 가지고 있어서 초원 위에 청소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특이하게도 우리 수컷 친구들보다 암컷 친구들이 덩치가 더 크고 무리를 이끌어가는 모계 중심 사회를 이루고 있는 친구들이 바로 이 하이에나 친구들이었어요. 어, 사실 저희 집도 그래요. 저희 집도 엄마가 아휴, 그냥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저희 하이에나 친구들 만나봤다면 여러분들의 왼쪽 쉘터 위에서 동물의 왕 사자 친구들이 등장했습니다. 저희 아빠 사자 친구에게는 갈기가 있고 우리 엄마 사자 친구에게는 갈기가 없다는 게 큰 특징이에요. 이번에는 여러분들의 오른쪽 쉘터 위에서도 우리 아빠 사자 친구와 엄마 사자 친구가 등장하는데요. 저희 사자 친구들 엄청난 잠꾸러기 친구들로도 유명합니다. 하루 이십사 시간 중에 열여덟 시간 동안 잠을 자고 남은 여섯 시간 동안만 사냥을 하는 친구들이 바로 이 사자 친구들이에요. 저희 사자 친구들 사냥을 할 때는 우리 아빠 사자 친구들의 갈기가 적에게 노출되기 쉽기 때문에 몰이꾼 역할을 해주고 우리 엄마 사자 친구들이 사냥을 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왼쪽에서도 우리 아빠 사자 친구와 엄마 사자 친구가 함께 쉬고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으시고요. 오른쪽 큰 바위를 보시면요, 또 우리 아빠 사자 친구와 엄마 사자 친구가 편안하게 쉬고 있습니다. 저희 사자 친구들은 고양이과 동물 중에서 유일하게 무리 생활을 하는 친구들이에요. 적게는 열 마리에서 열다섯 마리, 많게는 스무 마리에서 서른 마리인 친구들이 함께 모여서 무리 생활을 합니다. 저희 오른쪽을 보시면요, 우리 아빠 사자 친구와 엄마 사자 친구가 나무 데크 위에서 바위 위에서 쉬고 있는데요. 저희 아빠 사자 친구의 갈기를 보시면 갈기의 색상이 어두우면 어두울수록 나이가 좀 더 있는 친구이고요. 밝으면 밝을수록 나이가 좀 더 어린 친구예요. 네, 저희 하이에나 친구들과 사자 친구들 만나봤다면 이번에는 한 번 더 호랑이 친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 만나볼 호랑이 친구는요, 인도 벵갈 호랑이 친구들이에요. 영화 라이프 오브 파이와 만화 정글북에서 모티브가 되었던 친구들이 바로 이 벵갈 호랑이 친구들입니다. 여러분들의 오른쪽에서 우리 벵갈 호랑이 친구 등장해요. 제 벵갈 호랑이 친구들은요, 더운 지방에서 자라기 때문에 털 길이가 짧고 덩치를 보시면 저희 처음에 만나봤던 한국 호랑이 친구들보다는 덩치가 작습니다. 어, 하지만 이 친구들 엄청난 점프 실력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오른쪽 쉘터 위에서도 우리 두 친구가 나란히 엎드려서 쉬고 있고요. 저희 왼쪽과 오른쪽에서 한 번 더 다가올 거예요. 전 세계에 서식하고 있는 호랑이 친구들 중에 약 칠십 퍼센트가 바로 이 벵갈 호랑이 친구들입니다. 네, 저희 벵갈 호랑이 친구들 만나봤다면 이번에 만나보게 될 친구들은요, 많은 분들께 관심과 사랑을 받았던 우리 한국 호랑이 태호 건곤이 부부 친구들이 여러분들의 오른쪽에서 등장합니다. 지금 오른쪽 멀리 보시면요, 우리 멋지게 앉아있는 친구가 건곤이 엄마인 친구이고요. 오른쪽 위쪽을 보시면 지금 건곤이 쪽으로 내려오고 있는 친구가 있습니다. 저 친구가 아빠인 태호라는 친구예요. 우리 태호랑 건곤이 사파리월드에서 굉장한, 굉장히 유명한 스타들인데요. 그 이유가 우리 친구들 다둥이들을 출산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 다둥이 친구들이 누구냐면요, 타이거밸리에 가시면은 아름이 다운이 우리나라, 아름다운 우리나라라고 우리 한국 아기 호랑이 친구들이 있습니다. 그 친구들의 엄마 아빠가 바로 이 태호 건곤이에요. 어, 유튜브에도 검색해 보시면요, 엄청 인기가 많아요. 영상들이 많습니다. 우리 태호랑 건곤이 두 친구 다 이천십육 년 오월 달에 태어난 친구들이고요. 우리 다둥이 친구들을 타이거밸리에 독립을 시키고 원래 고향이었던 사파리월드로 돌아오게 된 겁니다. 저희 태호 건곤이 친구들이 앞으로 사파리월드에서도 행복하길 기원하면서 안녕 인사하고 다음 동물 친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태호 건곤이 안녕. 저희 벵갈호랑이 친구들과 태호 건곤 한국 호랑이 부부 친구들 만나봤다면 저 이번에 만나보게 될 동물 친구들은요, 사파리월드 탐험의 어, 마지막 하이라이트 곰 친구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곰.
마지막으로 만나보게 될 곰 친구들은 아주 아주 귀여운 반달가슴곰 친구들과 덩치가 무시무시한 유라시아 불곰 친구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등장하게 될 친구들은요, 우리 왼쪽에서 우리 반달가슴곰 친구가 잠을 자고 있고요. 우리 오른쪽에서 우리 반달가슴곰 친구들이 어우, 지금 힘겨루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반달가슴곰 친구들 천년기념물 삼백이십구 호로 지정되어 있고 열매나 과일, 작은 파충류나 곤충류를 먹는 잡식성 동물 친구들입니다. 저희 친구들 보면서 어? 아긴가? 아기곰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어, 사실 아기곰 아니고 이게 다 자란 거예요. 다 자라게 되면 키가 백이십에서 백팔십 센티미터 정도까지 자라고요. 가슴에 예쁜 흰색 반달무늬가 있어서 반달가슴곰이라고 불리우는 친구들이었습니다. 우리 오른쪽에서 우리 두 친구가 힘겨루기 하는 모습 보실 수 있으셨고요. 이번에는 여러분들의 왼쪽에서 우리 유라시아 불곰 친구가 등장해요. 우리 왼쪽에 있는 친구는 연계라는 친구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친구는 웅대라는 친구입니다. 우리 친구들 태어날 때는 우리 손님분들께서 사용하시는 스마트폰 크기로 태어납니다. 하지만 다 자라게 되면 키가 일 점 오 미터에서 삼 미터, 몸무게가 삼백 킬로그램에서 오백 킬로그램까지 성장하는 엄청난 덩치를 자랑하게 되는 친구들이에요. 여러분들의 왼쪽에 있는 친구는 대웅이라는 친구입니다. 우리 대웅이 친구 지나서 여러분들의 왼쪽을 보시면요, 해먹 앞쪽에서 잠을 자고 있는 친구는 만웅이라는 친구예요. 만웅이. 여기 불곰 친구들 엄청 편안하게 쉬거나 잠을 잘 수 있는데요. 그 이유가 골반 구조가 저희 사람과 비슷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자세로든 편안하게 쉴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오른쪽에 있는 친구들은 전부 다 암컷 불곰 친구들입니다. 이렇게 암컷 불곰 친구들만 따로 있는 이유는 우리 수컷 불곰 친구들이 암컷 불곰 친구들을 서로 차지하기 위해서 힘겨루기를 할 때가 있어요. 근데 그 힘겨루기가 좀 격렬해지면은 부상을 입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암컷 불곰 친구들만 따로 있는 공간을 저희는 비너스 존이라고 부릅니다. 여러분들의 왼쪽 타이어 나무데크 위쪽에 보시면요, 우리 곰 A 구역에 키가 가장 큰 친구 새돌이 친구가 지금 쉬고 있습니다. 우리 새돌이 친구 일어서게 되면 키가 약 삼 미터 정도가 되는 친구가 바로 왼쪽에 있는 새돌이였어요. 저희 새돌이 친구 지나서 여러분들의 오른쪽을 보시면요, 우리 두 친구가 잠을 자고 있습니다. 앞쪽에 있는 친구가 포세이돈이라는 친구이고요. 우리 뒤쪽에 편안하게 기대서 같이 함께 자고 있는 친구가 톰이라는 친구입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친구는 해돌이라는 친구예요. 해돌이. 저희 불곰 친구들 덩치가 크다고 해서 스피드가 느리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어, 사실 그렇지 않고 마음만 먹고 전속력으로 질주하기 시작하면 시속 사십오 킬로미터에서 오십 킬로미터까지나 달릴 수 있는 친구들이었습니다. 저희 아쉽지만 양쪽에 있는 불곰 친구들이 저희 탐험의 마지막 친구들이었어요. 저희 불곰 친구들에게 안녕 인사하고 탐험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불곰 친구들 안녕. 저희 아쉽게도 사파리월드 탐험은 끝이 났지만 여러분들의 환상의 나라 축제의 땅 에버랜드에서의 탐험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저희 남은 시간도 에버랜드에서 즐겁고 행복한 추억 많이 많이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벌써 너무 짧아졌네.